자, 오늘 사월 팔일 마감 시황 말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지난주부터 또, 지난주도 이제 비슷한 흐름이 계속 이어졌는데, 코스피는 이제 꾸역꾸역 지수는 버티고 있는 흐름. 사실 지수만 보면은 저는 나쁘진 않거든요. 왜냐면 이천칠백까지 한번 내려왔다가 찍고 가는 게 맞다라는 말씀을 드렸잖아요. 지수만 보면 그렇다 치는데, 코스닥은 진짜 뭐, 코스닥은 이천, 코스피 이천칠백이라는 얘기는 코스닥 얼마라 그랬죠? 구백오십입니다. 근데 구백오십은 구경도 못하고 지금 계속 나락을 가고 있거든요. 어, 그렇다고 코스피가 뭐 시원하게 올라가느냐? 그런 것도 아닙니다. 왜냐, 보면은 지금 오늘 같은 경우도 삼전으로 겨우 지수를 막아놓은 거고, 간만에 이제 뭐 현기차가 좀 올라갔지만은, 현기차도 좀 최근에 어, 낙폭이 좀 있었어요. 그러다가 최근에 좀, 좀 이제 반등해주는 정도의 흐름이었는데, 그리고 이차전지가 장초에 박살이 났다가 이차전지가 조금 올라오면서 그나마 지수를 버-, 버텨주는 정도였는데, 어, 코스피 영 점 일팔삼 퍼센트 상승이지만 상승 이백칠십팔 종목 하락, 어, 오백구십삼 종목 하락입니다. 그러면 하락 종목이 거의 두 배 반이 많다는 얘기입니다. 코스닥도 삼백오십구 종목 상승에 천이백오 종목 하락입니다. 그러면 하락 종목이 거의 네 배 가까이 많다는 얘기예요. 상승 하락 종목을 삼성전자를 빼고 생각한다면 코스피도 거의 일 퍼센트 가까이 한 영 점 팔, 영 점 구는 하락했다는 얘기예요. 이 정도 비율이면은 상승 하락 종목이. 전혀 미국 시장이 강했고 심지어 우리랑 같은 시간에 열린 니케이도 영 점 구일 퍼센트 상승입니다. 근데 우리 시장만, 우리 시장만 하락입니다. 물론 여러 가지 이슈들이 있죠. 뭐 금리 인상 이슈도 있고 금리 인하가 이제 뭐 늦-, 늦어질 거라는 이슈도 있고, 최근에 페드워치 보니까 유월보다 칠월에 금리 인상 확률이 높다, 높이 나오는데 그런 부분들도 있고, 뭐 지정학적 리스크, 이스라엘과 이란 간의 이제 분쟁이 좀 커지는 것, 여러 가지 이유가 다 있습니다만은 제가 항상 말씀드리죠. 다 엎어치든 맺히든 우리나라만 어, 다른 나라들에 비해서 약하면은 우리나라 내부에서 어, 이유를 찾아야 된다라는 말씀을 많이 드리잖아요. 그래서 마찬가지입니다. 지금 이제 수급을 보면은 외국인들은 삼성전자만 사고 있고, 그러다 보니까 수급이 삼성전자에 빨리는 부분들이 있겠죠. 개인들도 삼성전자에서 탈출하는 수급들이 있는 반면에 삼성전자 지금부터 가나보다라고 하면서 몰려가는 수급이 있을 겁니다. 그러면은 이제 삼성전자에만 수급이 몰리는 것이고, 그 다음에 기관들이 계속 매도를 치고 있어요. 기관이 왜 이렇게 매도를 칠까? 저는 어, 또, 또 웃기는 게 조-, 정말 열받는 것 중에 하나가 뭐냐면은, 저는 이제 방송 요즘 이제 개편한다고 잠깐 쉬고 있는데, 방송에 나오는 기관 전문가들 보면은 다 이번에 이제 기관에서 어, 애널리스트들이 이번에 코스피 지수 상단을 삼천 이상으로 잡았거든요. 제가 올해 일월부터 삼천 간다고 말씀드렸죠. 전 지금도 그 생각은 변함이 없습니다만은 삼천 잡아놓고 패는 거예요. 웃기는 거 아니에요. 그러면서 저는 그래서 생각해보면은 삼천 잡았으면은 삼천 갈 거 아니면 이천칠백 아닙니까? 그럼 매수해야죠. 근데 매도를 하고 있어요.
그런 것들을 보면서 지금 시장 자체를 어, 정말 안 좋게 보는구나라고 보고 있고, 그거 이유 중에 하나는 삼성전자도 심지어 최근에 기관이 팔았어요. 오늘도 팔고, 어, 한동안 사더니만 지금 오거래일 어, 사월 사일에 한 번 잠깐 칠십삼만 주 산 거 빼고는 지금 팔고 있거든요. 불확실성이 아닌가라는 생각도 듭니다. 왜냐하면은 지금 의대 정원 문제들도 그렇고, 사실 의대 정원 문제 처음에 이천 명 이제 지른 다음에 사실 협의해서 빠르게 이제 이 상황을 종료시켜서 뭐 한 오백 명이든 천 명이든 증원해가지고 그거를 시적으로 사면 되는 겁니다. 근데 지금까지도 이걸 끌고 오면은, 아니 저도 어, 아버지가 일찍 돌아가셔가지고 그 이제 병원 남으로 돌아가셨기 때문에 병원 생활 해봐서 아는데, 환자 가족들은 정말 피만 이거 죽고 사는 문제거든요. 근데 지금 이 국민들 생명을 가지고 이렇게까지 끌고 가는 걸 보면서 기업 가치만 보는 외인들 같은 경우는 우리나라가 일단 저평가니까 사겠지만, 내부적인 정치나 이런 것들에 대해서 예민한 기관 투자자, 국내 기관 투자자 같은 경우는 이거 손이 쉽게 안 나간다 이거죠. 그래서 그런 것들, 자, 올해 초에 그런 일이 있었죠. 대주주 양도소득세 관련해 가지고 정부가 막 즉흥적으로 정, 정책을 내니까 어, 그런 부분에 대해서 어, 지수가 좀 상당히 어, 좀 어려운 부분들을 좀 겪었고, 특히 글로벌 지수하고 어, 격차가 좀 많이 벌어졌죠. 그때 이제 우리나라가 안 그래도 어, 격차 벌어졌는데 격차가 더 크게 벌어진 상황이었고, 지금 이제 딱 증시만 놓고 본다면 value 프로그램에 대한 실망. 그리고 이번에 또 저, 청석, 선거 끝나면 제가 전에도 말씀드렸죠. 선거 끝나면 value 프로그램 볼 거 없다라는 말씀을 드렸는데, 이미 그 기대감이 이제 어떻게 보면은 저만 생각하는 게 아니라는 얘기죠. 정책에 예민한 어, 기관 투자자들은 아, 어차피 선거 끝나면은 어, value 프로그램 어차피 다시 또 없는 일이 될 수도 있겠구나라는 불안감들이 있는 게 아닌가. 그래서 지금 지수가 어, 겨우 코스피를만 막아놓고 지금 종목들이 떨어지고 있는데, 어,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어쨌든간 음, 전 세계 증시가 올라가면은 그 동조화 때문에라도 외국인들이 일단은 삼성전자를 사고 있지만 삼성전자 대비해서 다른 종목들이 하락을 해서 그러니까 가격 메리트가 있다고 본다면은 다른 쪽으로도 수급이 퍼질 것이다. 지금 외인들이 우리 시장을 사는 이유 중에 하나는 다른 시장보다 우리 시장이 못 올라왔기 때문에 가격 메리트가 있는 것이고, 그렇기 때문에 매수를 하고 있는 것이고, 종목도 삼성전자가 가격 메리트가 만약에 다른 종목들에 비해서 떨어진다면은 삼성전자에서 전체적으로 수급은 펼칠 것이다. 시간이 걸리고 또 정부가 워낙 삽질을 하고 있기 때문에, 정부뿐만 아닙니다. 뭐 야당이라고 자랑한 거 없죠. 정부 야당 뭐 다, 다 개박살 나야 됩니다. 일단 하여튼 어 사람들 하여튼 뭐 그렇습니다. 어 국회든 정부든 뭐 지금 다 개, 어, 개판이니까 그런 부분들이 지금 정책이 좀 증시에 좀 반영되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지만, 결과적으로 외국인들이 시장을 주도하고 있는 만큼 가격이 결국은 이 회사의 가치의 총합이 증시로 표현된다는 것을 한 번 더 생각해 볼 필요가 있다는 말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